안녕하세요. 영상 대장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자막 프로그램 어떻게 하면은 영상 녹화 및 편집을 빠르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도 계속 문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브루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영상 같은 경우 AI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빠르게 만들기에는 픽토리, 이렇게 두 가지 정도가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편집 프로그램은 뭐 많이 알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한두 개 정도 자기한테 맞는 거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브루 자막 세팅하는 거, 제가 지금 올리는 영상들이 대부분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을 천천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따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영상 제작 쉽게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브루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천천히 보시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브루를 설치해야 됩니다. 네이버에다가 VREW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자, VREW 검색했더니 브루라고 나오네요. 브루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신개념 영상 편집을 지금 경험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눌렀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브루라고 되어 있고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브루를 완전히 자막 세팅할 때 위주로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썸네일도 할 때 일부 사용하고는 있지만 그 부분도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이 인공지능으로 인식이 되면서 정말 편하게 세팅할 수 있다는 거. 물론 자막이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자막이 필요 없으시다면 바로 없앨 수도 있고, 영상 편집하기에도 저는 굉장히 편해서 이걸 쓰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브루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은 다운로드 받는 게 있죠. 무료 다운로드 이쪽 누르셔도 되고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가 있네요. 두 버튼 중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 버튼 누르면 다운로드가 나오고요. 설치 쭉쭉 진행해 주십니다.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어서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R캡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VS Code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판, 계산기, 그 다음에 브루, 그 다음에 곰 플레이어까지, 곰TV까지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영상을 찍을 때 곰TV를 쓰고요. 그 다음에 편집할 때는 브루를 쓰고 있습니다. 대부분 다 아시는 프로그램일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사진들을 바로바로 올리기 위해서 R캡처, 캡처 프로그램도 쓰고 있습니다. 뭐 그냥 프린트 스크린 하셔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R캡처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적용해서 캡처한 사진들을 집어넣는 형식으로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자, 브루가 설치가 되고 처음에 실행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브루 계속 이런 게 뜨거든요. 브루도 아직은 홍보를 해야 돼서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거는 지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저는 지금은 지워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브루 프로그램이 있으면 첫 번째 거 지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켰다가 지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지우면은 여기 다 수정이 가능하죠. 여기 브루 있는 걸 클릭하셔서 지우시면 되고, 이렇게 자막 나오는 것도 얼마든지 없앨 수가 있습니다. 자막이 나와 있는 것도 없애실 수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자, 왼쪽 위에 새로 만들기 이쪽을 눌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보시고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파일이 있는 경우와 있지 않는 경우 두 개로 나눠지네요. 영상 파일로 시작하는 방법과 음성 파일로 시작하는 방법, 그 다음에 녹음 또는 AI 목소리로 시작하는 거, 스마트폰에서 불러오는 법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은 완벽히 전부 다 영상 파일을 먼저 찍은 다음에 불러오는 이 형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영상이 먼저 찍어지고 거기에 나온 목소리나 음향을 전부 다 자막으로 바꿔주는 작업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녹음으로 시작하는 건 뭘까요? 녹음으로 시작하는 방법도 있겠죠. 이걸 눌러서 <clears throat> 녹음을 새로 하는 겁니다. 말만 나오는 거죠. 제가 지금처럼 말하는 걸 녹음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을 새로 입히는 겁니다. 이거는 완전히 이렇게 보여줄 영상이 없을 때 브루에서 영상을 새롭게 넣어서 작업하는 방법이 있겠죠. 저는 주로 이걸 사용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브루 사용법에서는 영상 파일이 있으면 이거 넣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만드는 <clears throat> 영상 만드는 가장 간단한 과정을 설명을 해드리면요. 정말 제가 가장 최적화돼서 빠르게 만드는 형태를 연구를 해서 지금 올려드리는 겁니다. 저처럼 따라하시면 정말 빠르게 영상을 만드실 수 있고, 다른 사람들한테 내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다는 거 설명드립니다. 자, 첫 번째, 저는 무조건 블로그 글 작성부터 합니다. 캡처 위주로 이런 식으로 글들을 바로바로 적어줍니다. 이게 왜 좋냐면요. 영상을 바로 키고 내가 말을 하려고 하면은 대본이 필요합니다. 그냥 말하면은 편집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블로그로 글을 작성하고 진행을 하시면 엄청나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실수가 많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좋은 점이 뭘까요? 또 블로그 포스팅도 되죠. 블로그 포스팅도 되고, 뭐 SNS 쓰신다면은 SNS에 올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캡처 위주로 들어가게 됐을 경우 블로그 글 작성이 편하다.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곰TV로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고요. 지금처럼 영상을 하면서 찍어내는 거죠. 다음에 그 찍은 영상을 브루로 영상 파일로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자막 달고 수정해주는 거. 자막들이 전부 다 맞게 나오지 않습니다. AI가 인식하지 못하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예를 들면 AI 이렇게 아무리 발음을 잘해도 좀 자주 씹히고요. ChatGPT 이것도 잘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계속 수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ChatGPT 할 때는 이걸 발음을 제가 열심히 하려고 그래도 계속 오류가 뜨기 때문에 그냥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워버리기도 하고 뭐 수정이 안 돼 있는 경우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또 썸네일 작업도 합니다. 썸네일 같은 경우도 브루에서 제가 캡처를 위주로 이용해서 하는데요. 캡처 버튼 눌러서 화면을 전체로 잡아주면 그게 썸네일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이면 바로 영상이 완성이 되고요. 물론 제 양식에 있어서 제일 빠르다는 거지 다른 스타일 영상, 예를 들어서 뭐 여행 가거나 아니면 그런 영상들을 찍을 때는 저도 그 부분은 잘 몰라요. 하지만은 저처럼 제 목소리를 녹화해서 전달하는 데 있어서 이 방법이 저는 가장 효율적이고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창업반이라든지 지금 뭐 무자본 창업, 무자본 부업 이쪽에서 진행을 할 때도 글쓰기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을 써야지만이 머리가 정리가 되고 그 정리를 통해서 영상도 더 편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블로그 하나 작성하시는 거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작성을 해주시면서 영상을 찍어 보시고요. 자, 그래서 반복 작업을 하다 보면 점점 빨라진다는 거 느끼실 겁니다. 자, 다른 영상 프로그램도 많은데 저는 아직까지는 브루 자막 세팅이 제일 편하고요. 픽토리 같은 경우는 영어 위주, 그 다음에 나머지 인공지능 프로그램도 제가 한 10가지 정도를 사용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10가지 사용한 후기들을 한번 올려보려고 그랬는데요. 별로 다 쓸모가 없어가지고 괜히 시행착오 하지 마시라고 제가 지금 쓰는 거 설명해드리는 게 가장 유익하겠다 해서 이걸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조금씩 하자가 있거나 또 돈을 내야 됩니다. 돈을 내야 되는 것도 민감하죠. 차라리 더 월 구독료를 낸다면 다른 프로그램들 더 좋은 효율을 발휘하는 것들을 쓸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 프로그램에 <clears throat> 2, 3만 원의 구독료를 내는 거는 좀 아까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료로 설명을 드렸고요. 아직까지는 브루 자막 성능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니까 이걸 우선 사용해보다가 혁신적으로 또 좋은 편집 프로그램이 나온다면 그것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영상으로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영상 찍어보고 테스트한 것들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습을 위해서 23초짜리 포스팅한 거 <clears throat> 저장을 해봤습니다. 저장을 하면 이렇게 파일이 나오고요. <clears throat> 23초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블로그를 기반으로. 그래서 찍은 거를 영상을 불러오기를 눌러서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 불러오기라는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자막을 한국어로 할 거니까 한국어를 눌러주시고 고급 설정 뭐 별로 특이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누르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렇게 언어 고급 설정 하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언어까지 설정해 주시면은 이렇게 문장을 추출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제 화면을 기반으로 문장을 추출하고 있죠. 그래서 분석 시간 뭐 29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AI 인공지능이 지금 제 목소리를 기반으로 해서 자막을 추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긴 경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요. 넉넉하게 시간 잡고 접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자막을 추출을 했네요. 자막을 쭉 추출을 했습니다. 내용들이 보이는데 첫 번째 제가 말을 안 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약간 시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뭐 2.1초 정도 공백이 있네요. 이건 지워버리셔도 되고 여기다가 사진을 넣는 형식으로 뭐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대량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장이라고 그랬는데 대량으로 지금 인식을 하고 있죠. 그리고 뒤에 비어있는 이 공백들, 제가 말을 계속해서 하고 있지 않고 빈 시간들이 있는 것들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 지우면 훨씬 더 말이 매끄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굉장히 편하게 자막 부분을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막을 왜 올리느냐, 물론 뭐 딕션이 안 좋아서 그렇다도 이유가 될 수 있지만 자막이 있어서 영상을 봤을 때가 훨씬 더 전달력이 전 좋다고 생각해서 자막을 올리고 있습니다. 좀 귀찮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구독자분들이 이해가 안 되거나 좀 전달이 잘 안 됐었을 때 자막으로 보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도 쉬울 거예요. 자, 그래서 영상 첫 번째와 썸네일 제작 이제 하면 되겠죠. 맨 위에 삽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삽입을 눌러주시면요, 이제 사진이라든지 비디오라든지 기존의 이미지, 비디오, GIF 전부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형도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무료 이미지를 클릭해서 자기가 원하는 무료 소스에다가 검색을 하면 그에 관련돼 있는 사진들이 나옵니다. 지금은 기본 소스들이 나와 있는 거고, 여기다 예를 들어 고양이라고 검색을 하면 고양이 관련된 사진들이 나오고요. 뭐 해볼까요 한번? <clears throat> 자, 브루가 켜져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지금 이 화면이 가려져 있어 가지고 화면을 좀 더 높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삽입, 그래서 이미지 눌러서, 이미지는 우리가 있는 걸 갖고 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무료 이미지, 여기서 고양이 검색하시면 됩니다. 고양이 검색해서 엔터 치면은 고양이와 관련되어 있는 사진들이 나오게 됩니다. 뭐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움직여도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고양이 이렇게 누르면 화면이 나오죠. 이럴 때 자, 자막을 잠깐 빼놓고 고양이를 누르고 오른쪽 여기 잘라서 채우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에 전체적으로 채워집니다. 이렇게 채우는 방법도 있고, 그림 사이즈는 맞추면서 채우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이 있죠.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약간 이동합니다. 네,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넣어주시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줄여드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퍼지는 것도 가능하고요. 페이드아웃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이것도 꽤 깔끔하네요. 페이드아웃으로 깜빡이기. 네, 이런 거는 좀 짜증납니다. 이건 쓰지 마시고 페이드아웃이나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양이라든지 화면 재밌는 거 많이 있죠. 이런 것도 되게 멋있네요. 자, 그래서 안녕하세요 VR 테스트 하기에도 좋고요. 이런 고양이도 되게 귀엽고 예쁩니다. 이렇게 고양이 사진으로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VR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애니메이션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잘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썸네일로 쓰려고 캡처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루 영상 테스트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로 이렇게 캡처하면은 좋은 썸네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 상단 메뉴에서 이제 서식을 눌러줍니다. 서식에서 글씨체와 크기, 테두리, 그림자 모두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썸네일까지 완성할 수 있다라는 거였죠. 지금 뭐 글씨 나쁘진 않은데 테두리 흰색이 좀 너무 뚱뚱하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글씨체는 글씨 크기는 200에다가 테두리가 흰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약간의 변화를 주면은 이제 이쪽 테두리를 더 줄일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테두리 누르셔서 여기 크기 있고 테두리 누르셔서 두께를 조금 줄여주면 이런 식으로 흰색의 두께가 확실히 얇아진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조금 더 깔끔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두께를 좀 줄여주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썸네일 완성해서 이것까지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보내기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내보내게 되면은 내보내기 버튼 MP4로 영상 파일을 내보내 주셔서 이제 형식을 결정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영상을 MP4로 해주시면서 해상도를 좀 높여도 되는데요. 저는 지금 HD 수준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화질은 고화질로 해서 내보내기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저는 주로 이제 정보 전달 컨텐츠니까 막 화질을 높이지는 않고요. 기본 수준으로 해서 좀 더 높은 화질 해주기도 합니다. 영상이 짧을 때는. 근데 영상 길이가 10분 넘어가면 이걸 내보내는데도 시간이 10분 정도 걸리니까요. 그 부분 잘 참고하셔서 웬만하면은 좀 쾌적하게 너무 오랫동안 편집하는데 시간을 쓰시는 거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내보내기에서 파일명 결정하고 영상 출력 보내면 22초짜리는 2, 3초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브루테스트 MP4 내보내기 완성했다 라고 뜨죠. 아주 간단하죠. 자, 설명은 길었지만 한 번만 따라 해보시면 15분 내에 영상 한 개 제대로 된 거 뽑아내실 수 있다라는 거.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서 뭐 말도 몇 번 고치고 수정해서 그렇지만은 일반 영상 같은 경우는 정말 5분짜리는 5분, 편집하는데 5분 안에 충분히 올릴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포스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공지능 관련해서 또 ChatGPT 관련해서 포스팅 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구독자 및 카페 회원분들이 영상 편집에 대해서 꼭 한번 설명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 먼저 찍어서 올려봅니다. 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실행하신 분들만이 성공의 기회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보시는 대로 바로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